Crypto Watch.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비트코인 옹호. 로버트 기요사키를 아시나요? 로버트 기요사키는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입니다. 이 책은 베스트셀러로 재테크에 관심이 많은 독자들에게 아직까지 널리 회자되고 있는 책입니다. 그는 돈을 버는 네 가지 방식이라는 내용으로 현금 흐름 사분면을 제시했고 기존의 돈에 대한 통념을 바꿔놓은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는 교육가로도 활동하고 있는데요. 디지털 화폐를 열렬히 지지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는 디지털 화폐가 점차 전통 화폐의 지위를 약화시킬 것이라고 주장하며 오늘 이천사십 년쯤이면 디지털 화폐가 미국의 달러를 완전히 대체할 것이라는 의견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갑자기 로버트 기요사키 이야기를 꺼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로버트 기요사키의 주장 때문입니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인 비트코이니스트에 따르면 로버트 기요사키는 현재 미국 달러에 대한 문제점을 지적하며 비트코인이 결국 달러를 대체하게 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그가 말한 디지털 화폐가 결국 비트코인이었던 셈입니다. 그는 브레튼 우드 체제를 거쳐 미국 달러가 기축통화의 자리에 올랐지만 문제가 많다고 지적했습니다. 금융위기 이후 미국 연준이 달러 공급을 늘렸고 이는 버블 형성, 더 큰 경제적인 충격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결국 달러는 가짜 화폐이고 비트코인이 대중을 위한 화폐라고 비트코인을 치켜 세웠습니다. 물론 로버트 기요사키의 말을 무조건 맹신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의 주장대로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미국 연준은 양적 완화를 통해 미국 달러를 시중에 많이 공급한 것은 사실입니다. 대부분의 자산에서 버블 현상이 나타났고 미국은 완만한 경제 성장을 이어가고 있지만 남미를 비롯한 이머징 국가들의 경제는 빨간불이 켜진 것 또한 사실입니다. 특히 이머징 국가들의 외환시장은 요즘 살얼음판을 걷는 기분입니다. 기요사키의 주장대로 비트코인이 대중을 위한 화폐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기축통화를 차지한 미국 달러의 경종을 울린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이머징 국가들의 외환위기와 중국의 위안화 평가 절하가 지속된다면 이머징 국가들을 중심으로 비트코인의 사용이 증가하지 않을까요?